슬개골은 원래 좀 갈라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처럼요. 비유를 하자면 임신 중에 배가 나오면 피부가 갈라지고 벌어지는 경우가 있죠. 성장 중인 아이들의 뼈에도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골절이 아니고 정상 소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뼈 조각이 하나 떨어져 있기도 합니다. 골절이 되어 떨어져 나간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지만 골절되어 떨어져 나간 파편은 모서리가 날카롭고 뾰족합니다. 저렇게 둥글지가 않아요. 유리컵을 떨어뜨려서 깨졌다면 유리 파편은 날카롭잖아요. 만일 동글동글하게 마모되어 있는 유리 조각이 발견되었다면 그건 지금 깨진 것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놓여있던 유리 조각인데 이번에 발견된 겁니다. 위 사진도 무릎을 부딪혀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만일 저런 게 나왔다면 골절로 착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몸속에 저렇게 존재하던 뼈인데 이번 기회에 발견된 것 뿐입니다. 골절도 아닌데 골절로 오진받아서 사 주간이나 통기부스를 하고 다닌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뾰족 튀어나오게 생긴 뼈도 있고 이렇게 슬개골 자체가 원래 갈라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분 슬개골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 붙어야 할 뼈가 안 붙고 저렇게 떨어진 채로 평생 사는 거죠. 골절과의 감별법은 갈라진 부분의 모양을 보면 됩니다. 갈라진 틈새 부분이 아주 매끄럽고 균일하죠. 누가 일부러 예쁘게 잡아 뜯어 놓은 것처럼 말이에요. 부러진 경우는 순간적인 큰 힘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저렇게 예쁘게 뜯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분 슬개골은 전체 인구의 팔 퍼센트 정도에서 발견됩니다. 제법 많죠. 저런 경우에 양쪽 무릎을 비교해서 골절인지 구분하는 의사들이 많습니다. 양쪽에 똑같이 있으면 정상, 한쪽에만 있으면 골절이란 생각으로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이분 슬개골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분 슬개골은 전체의 오십 퍼센트에서만 양쪽으로 나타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서는 원래 한쪽에만 나타납니다. 이렇게 더 많은 조각들이 나눠져 있기도 합니다. 골절이 아닙니다. 무릎 안쪽으로도 같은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요. 슬개골 앞면이 이렇게 이빨 모양으로 갈라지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건 모두 다 골절이 아닙니다.